상가 건물에서는 사업자 등록을 하고 또 뭐 해야 됩니까? 상가 건물의 인도. 이것도 두 개 다 같이 되는 거죠. 따라서 보세요. 만약에 사업자 등록은 3월 10일 날 했어. 자, 여기서 자, 상가 건물의 인도 시점은 만약에 5월 10일 날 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두 가지 요건을 다 갖춘 때 그 다음날 0시로부터 효력이 생기는 거죠. 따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때 5월 11일 0시부터 효력이 발생한단 말입니다. 상가 건물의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기준으로 하여 3월 11일 0시에 대항력이 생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세요. 만약에 이게 3월 10일이고 이게 만약에 5월 10일인데 여기서 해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하고 여기서 가게를 여기서 오픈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4월 5일 날 여기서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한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이 사람이 있단 말고 이 사람이 사업자 등록은 3월 11일 날 했습니다만 실제로 가게를 오픈한 건 이때 오픈했다라고 한다면 순위가 이 뒤로 밀리는 거죠. 원칙적으로 이거를 기준으로 대항력을 삼아요. 그러나 주택과는 달리 상가 건물은 사업자 등록을 한 시점과 상가 건물을 인도한 시점하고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해관계인이 이것을 입증하게 되면 그럼 대항력 발생 시점이 뒤로 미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에요. 주택에서는 전입신고를 실제 부동산의 공부상의 표시와 정확하게 일치되는 전입신고를 해야 된다 그랬었죠. 공부상 표시와 정확하게 일치되는 것으로. 상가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상가 건물의 사업자 등록을 할 때는 공부상의 표시와 정확하게 일치되는 것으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주소지와 상가 건물의 주소지와 사업자 등록의 주소지가 다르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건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달라지게 되는 경우가 언제 발생할까요? 언제 발생할까요? 사업자 등록할 때 어떻게 합니까? 사업자 등록할 때에 상가건물 임대차 계약서 가지고 가가지고 사업자 등록하잖아. 전입신고는 동사무소 가서 하죠? 전입신고는 사업자 등록은 어디 가서 할까요? 네? 관할 세무서에 가서 한단 말입니다. 관할 세무서를 갈 때에 계약서 가지고 가서 한단 말입니다. 근데 계약서에 만약에 실제 주소지가 무슨 무슨 동 63번지야. 네? 실제가. 근데 여기 계약서에는 뭐라고 했냐면 계약서에는 무슨 무슨 동 해가 36번지 이렇게 돼 있어. 계약서에. 그럼 사업자 등록할 때 일로 사업자 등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계약서에는 일로 사업자 등록이 될 수가 있겠지.
그럼 엉뚱한 데 사업자 등록될 거 아닙니까? 실제 주소지는 여긴데 엉뚱한 데로 사업자 등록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계약을 체결할 때에 계약서의 내용이 실제 상가건물의 주소지와 정확하게 일치돼야 된단 말입니다. 아니면 이것이 엉뚱한 데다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주의할 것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에 갑수의 상가 건물에 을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서 임차인으로 계약했습니다. 을은 남편입니다. 근데 나중에 사업자 등록할 때에 사업자 등록은 을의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을 한 것이 아니라 을의 아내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을 했단 말입니다. 그럼 임차인과 사업자 등록 명의인이 다르죠? 그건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주의하셔야 된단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옛날에는 말이에요. 절세를 목적으로 하여, 절세인가 탈세인가 이게. 절세, 좋아, 절세라고 합시다. 절세를 목적으로 하여 사업자 등록을 폐기하고, 자, 폐지하고, 그 다음에 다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경우가 있었단 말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런 거예요. 지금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5년차 이래 가게 되면 세금은 점점 더 올라가는 거지. 5년차에서 여기서 사업자 등록을 폐지하는 거야. 사업자 등록을 폐지하고 난 다음에 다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거야. 그거 어떻습니까? 여기서부터 다시 올라가지, 이렇게 세금이. 세금을 줄여볼 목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폐지하고 사업자 등록을 재등록하는 경우가 종래에는 좀 있었단 말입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은 사업자 등록을 폐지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종전에 있었던 대항력 순위와 우선변제 순위가 다 없어지는 거지. 여기서 쭉 오다가 여기서 없어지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대항력과 우선변제 순위가 생기는 거지. 그래서 종전처럼 이렇게 세금을 줄여보려고 하다가 나중에 대항력과 우선변제 순위를 다 잃어버리는 그런 우를 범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자, 많이 실거래에서 많이 실수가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갑수의 부동산에 을이라는 사람이 임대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사업자 등록했습니다. 을이 이 가게를 갑의 동의를 얻어서 이 가게를 병이라는 사람한테 팔았습니다. 그리고 임대차 계약을 다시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사람의 지위를 계속 유지해가지고 받으려고 하게 되면 이제 따로 따로 사업자 등록 다시 해야 되죠. 근데 여기서 사업자 등록한 것을 그냥 이어서 사업자 등록 명의를 안 바꾸고 을의 간판, 을의 사업자 등록 명의를 가지고 그냥 임대 여기 들어와서 장사하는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사업자가 바뀌었지? 그럼 사업자 등록 다시 해야 되는데 종전 사업자를 계속 사용하면 안 되잖아. 이 임차인은 지금 병이잖아요. 사업자는 지금 병이라 해야 되는데 을이 돼 있잖아. 이런 보호 대상이 아니라고요.
이거 모르고 종전의 사업자 등록 명의를 그냥 넘겨받아 가지고 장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보호 대상이 아니라고요. 이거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범위에 대하여 이거 공인중개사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 정확하게 지식을 못 갖고 있어서 여기서 그 상가 임차인들, 의뢰인들에 대하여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정확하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부분은 주택임대차에서 얘기한 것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이런 거예요. 자, 여기서 사업자 등록과 그 다음에 상가 건물의 인도 시점 이 두 가지 요건을 다 갖춘 일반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한 날, 그 다음 날 0시로부터 대항력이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보증금의 우선변제에 관한 얘기는 아까 환산보증금이 일정액을 초과한다라고 하더라도, 자, 대항력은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우선변제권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우선변제권까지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상가임차인이 대항요건을 갖춰야 되지. 대항력 요건이 뭐예요? 대항요건이 사업자 등록과 상가건물의 인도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확정일자를 거쳐야 되죠. 확정일자를 거쳐야 되는데, 확정일자를 받아야 되는데, 다만 여기서 대항요건을 갖췄다라고 하더라도, 사업자 등록을 했다 하더라도 환산보증금이 일정액을 초과하는 상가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대항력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만은 우선변제권 인정받지 못한다 그랬죠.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구분하시라고요. 자, 다시 대항력이라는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집주인이 바뀌어도, 상가 건물의 주인이 바뀌어도 바뀐 주인에 대항하여 버티고 계속 장사할 수 있는 거 없는 거가 대항력이지. 우선변제권은 뭡니까? 이 상가 건물이 경매로 매각된다는 전제하에서 그 매각대금으로부터 보증금을 후순위 권리자 일반 채권자보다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거 없는가, 이런 얘기죠. 자, 쉽게 얘기할까요? 대항력은 뭐예요? 대항력은 버티고 계속 살 수 있는가, 버티고 계속 장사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관한 얘기고, 우선 변제권이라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이 상가 건물이 또는 이 주택이 경매로 매각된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 매각대금으로부터 보증금을 먼저 받을 수 있는가 없는가, 돈에 관한 얘기죠. 버티고 살 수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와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게 다른 개념이란 말입니다. 이걸 섞어치기 하지 마세요. 대항력과 우선변제를 섞어치기 하지 마시고 두 개를 나누시라고요. 하나는 돈에 관한 문제고 하나는 계속 거주할 수 있는가 계속 장사할 수 있는가에 관한 문제고 다르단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주택임대차에서도 보증금액이 일정액 이하다라고 한다면, 그럼 일정액 이하다라고 한다면 그 중에서 보호되는 보증금 중 일정액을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것을 일반적인 우선 변제권과는 달리 이거 실무상 이걸 최우선 변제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주택에서는 보증금 규모만 가지고 따진단 말입니다. 따라서 보세요. 만약에 서울의 경우에 지금 현재 소액보증자 범위가 얼마입니까? 소액보증자로 보호되려고 하게 되면 현재 지난번 프린트물 내드렸을 때 현재 자 1억 6,500 이하라고 한다면 5,500을 최우선 변제받는 거죠. 광역시다라고 한다면 8,500 이하라고 한다면 2,800을 최우선 변제받는 거죠. 그럼 자 이렇게 합시다. 서울을 기준으로 그럼 1억 6,500이다. 1억 6,500 이하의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얼마를? 그 중에 5,500을 최우선 변제받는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보세요. 이때에 소액 임차인인가 아닌가라고 하는 건 이것만 가지고 따진단 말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 임차인이 보증금액이 1억 6,500에 월 500만 원이야. 그러더라도 이 사람은 소액 임차인으로 보호받아. 아니, 월 500만 원씩 여기서 세주는 사람이 사회경제 약자야? 자, 이런 얘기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봅시다. 과거에, 자, 광역시 같은 경우 6천만 원 이하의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2천만 원을 최우선 변제 받는다고 했단 말입니다. 보증금액이 6천만 원 이하이기만 하면 돼. 근데 이 사람이 보증금 6천에 월 300씩 세주고 사는 사람이 있어. 아니, 저기 아파트에 여기 해가지고 보증금 6천에 월 300이야. 한 달에 월세를 300씩 주는 사람이 사회경제 약자야? 아니지. 그러더라도 보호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할 때는 소액보증금 임차인으로 보호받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되는가? 여기서 보증금액이 보증금액만을 가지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환산 보증금을 가지고 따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월세도 반영한다 이 말이에요. 소액임차로 보호되려고 하게 되면. 그 취지 아시겠어요? 전에는 이거 600에 6천에 월 300으로 세 사는 사람도 사회경제 약자잖아. 이 문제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상가건물 임대차에서는 소액임차인 보호도 마찬가지로 환산 보증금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주택임대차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 임대차 계약 체결할 당시의 보증금 규모가 아니고 우선 당하는 선순위 담보권자의 담보권 설정 당시에 법에서 정한 보증금액 이 환산보증금 이하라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뭡니까? 금액이 보증금액에 변화가 생긴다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계약 체결 시가 아니라 배당시를 기준으로 하여 환산보증금액에 해당되는가 안 되는가 그 요건을 그렇게 따진다고 했었죠. 여기서 똑같이 따집니다. 다만 문제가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 서울특별시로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서울특별시로 6,500 이하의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2,200을 최우선 변제받는 거죠.
목소리 좀 낮추세요. 이제 또 목 상할라. 여보세요? 얼마? 6,500 이하의 임차라면 그중에 얼마? 2,200을 최우선 변제 받는다고. 자, 좋습니다. 보세요. 이게 순산보증금이 아니고 환산보증금이야. 환산보증금이야. 만약에 여기 있는 사람이 보증금 2천에 월 45만 원이다 라면 보호받는 거지. 그죠? 근데 이게 만약에 보증금 2천에 월 46만 원이다 라고 하게 되면 환산보증금이 6,600이지. 보호되지 않잖아요. 순산 보증금만 가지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월세도 감안한다 이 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근데 서울에 보증금 2천에 월 45만 원짜리 세입자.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제대로 된 상가 건물도 아니고 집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샷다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샷다가 돼 있어. 여기 샷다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덧대가지고 여기다가 김떡순 할머니께서 여기서 장사하고 계셔. 김밥도 팔고 떡볶이도 팔고 순대도 판다고 김떡순 할머니. 아, 저기 종로상가에 가게 된 극장가들이 쫙 있죠. 거기 보게 되면 길거리에 김떡순 3,000원 이렇게 정해놨어. 그 처음에 그게 뭔가 그랬어. 김밥, 떡볶이, 순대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한꺼번에 3,000원. 아, 자, 김떡순 할머니가 여기서 장사하고 있어. 제가 가서 물어봤습니다. 여기 제대로 된 가게도 아니야. 여기 주차장 들어간 입구에 여기 벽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세워두고 있어. 물어보니까 보증금 3천에 월 50을 세주고 있대. 이 사람 환산보증금이 얼마야 이거? 환산보증금 8천이잖아. 8천. 보호 대상이 아니야. 그럼 좋아. 제대로 된 가게도 아니고 구멍가게 수준으로 된데 여기도 이런데도 소액임차인으로 해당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대한민국에 도대체 어떤 임차인이 소액임차인으로 보호되냐 이 말이야. 광역시를 가볼까? 광역시? 3,800 이하의 임차인이라고 한다면 1,400을 최우선 면제 받는 거지. 그럼 3,800이다라고 한다면 환산보증금 3,800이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18만 원 이상 되게 되면 또 해필 또 18만 원이야. 18만 원까지 보호된다는 얘기지. 3천만 원에 월 20만 원만 돼도 보호대상 아니란 얘기지. 그럼 도대체 이런 임차인도 보호가 안 된다고 한다면 도대체 누가 소액임차로 보호되냐 이 말이야.
소액임차로 보호되는가 안 되는가라고 했을 때에 이것도 환산보증으로 하게 된 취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바는 아니야. 그러나 도대체 이 법을 만드는 사람들은 도대체 자, 소액임차로 보호되는 상가임차는 도대체 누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보세요. 이런 사람들이 보호되려고 하게 되면 소액보증 임차로 보호되려고 하게 되면 요건을 갖춰야 되는 거지. 어떤 요건을 갖춰야 돼? 보증금액이 환산보증 이하로 해야 돼. 최소 어떤 요건을 갖춰야 돼? 예? 경매 개시결정 전까지 뭐 해야 돼? 사업자 등록해야 되잖아. 아니 가건물에 떡볶이 팔고 있는 아줌마가 사업자 등록해놓고 떡볶이 파는 사람 봤어? 없잖아. 그럼 도대체 소액임차로 보호되는 상가임차에 누가 있냐 이 말이야.